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민기자의 야간비행. 어, 저의 야간비행은 사실 언제나 <laughs> 힘세고 빠른 차를 가지고 하는 게 원래 정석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힘세고 빠른 차 하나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제가 탈 차는요, 야, 야간 비행을 할 차는요, 아우디 S4 삼 점 영 TFSI 콰트로입니다. 자, 에스포에 달려있는 이제 삼 점 영 직분사 가솔린 엔진, 음, 엔진룸 구-, 구경했을 때도 잠깐 봤는데 참 특이한 구조의 터보차저가 달려있고 삼백오십사 마력의 출력을 내며, 어, 지에프, 제트에프의 그 유명한 팔 단 변속기와 메이트가 돼서 차를 끌고 가겠습니다. 일상주행을 했을 때 참 느낌이 좋았죠. 핸들링도 참 리니어하면서, 어, 무게도 좀 완벽했고, 어, 승차감도 괜찮았고, 어, 그러면서 또 단단하게, 어, 차체를 컨트롤 해주는, 음, 그런 종합적인 그 능력이 패키지가 꽤 괜찮았던 S4 winding road에서는 어떤 느낌을 줄까요? 그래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전히 과속방지턱은 아주 이쁘게 넘고요. 네, 브이식스 엔진은 아주, 음, 리니어하게 풀가속은 안 했습니다. 근데 쭉 리니어한 반응을 보이면서 차를 쭉 밀어주고요. 네, 코너링 할 때 느낌 굉장히 좋고 타이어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한국 타이어 벤투스 에보 투 괜찮네요. 이제 페이스를 조금 더 올려볼게요. 어, 현재 노멀 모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어, 이 시간에 차가 꽤 있네요. 자, 이제 한번, 아, 젖은 길 지나고 페이스를 올려볼게요. 이제 네, 노멀 모드에서는요, 음, 엔진 반응이 얌전한 편입니다, 생각보다. 음, 그래서, 어, kickdown도 안 돼 있고, 어, 기어도 약간 고단에 올라가 있으면서, 네, 이천오백 알피엠 그 정도에서 그냥 차를 이렇게 끌고 가는, 예, kickdown을 하긴 합니다만은, 네.
어우, 이 노멀 모드에서도 이렇게 재밌으면은 <laughs> 스포츠 모드에서는 어떨까요? 야, 노멀 모드가 이 정도야? 네, 노멀 모드는 분명히 약간 무덤덤함은 있습니다. 이게 뭐 이렇게 팍 튀어나간다던가 그런 거 없이. 어, 여기 지금 여름철, 어, 피서철이라 차가 많이 서 있네요. 여전히 승차감은 좋고요. 어우. 아, 또 <laughs> 특이한 게요. 어, 터보차저가 얘가 지금 그 엔진 위에 올라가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그 터빈 돌아가는 소리가 아주 크게 잘 들려요. 지금 바로 이, 이 본넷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터빈이 아주 윙 하고 돌아가는 소리가 지금 들리죠? 특이하게 아주 잘 들립니다. 어, 노멀 모드에서 꽤 잘 달리는데요. 어, 근데 분명히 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이게 반응이, 아, 요거보다 더 빠르게 갈 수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요게 이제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조금 빡세질 예정이고요. 음, 지금 여기가 이제 휴가철이고 이제 피서객들이 이제 많이 산보도 하고 밤중에, 그래서 운전을 더욱, 어, 조심해서 해야 합니다. 자, 저 위에서 제 직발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과속방지턱을 넘고요. 어, 무서워. 어, 무서워. 풀악셀을 못하겠어.
네, 미리 쫄아서 브레이크를 밟는, 어우, 페이스가 엄청 빠르고요. 네, 이미 기어는 내려가 있고요. 이건 이제 지에프 미션 특징이죠. 부렁 하고, 어우, 왠지 이 기어, 스티어링 기어비도 빨라진 것 같은 느낌이요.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요. 이건 느낌적인 느낌이겠죠? Steering ratio를 바꿀 리는 없으니까는요. 어, 재미있는 게요. 어, 이렇게 기어를 이렇게 아주 미리 이렇게 막 왕왕 하면서 미리 downshift를 하지 않는 특성이 있네요. 오, 차가 꽤 많아요. 이 시간대. 어, 세워져 있는 차도 많고요. 어우, 막 도로변을 거의 막고 있네요. Downshift를 약하게는 합니다만은, 음, 그래도 미리미리 이렇게 기어를 내려놓고 준비하는 건 분명히 있고요. 네, 부엉부엉하네요. 네. 그래서 알피엠을 이제 사천 알피엠 이상 틔워놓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차가 빠르니까 확실히 <laughs> 저의 페이스도 운전은 잘 못하지만 확실히 빠르지 않나요? 네, 빨라요. 훨씬 빨라요. <laughs> 왜 글씨 못 쓰는 사람이 부타박 한다고 하잖아요. 제가 딱 그거잖아요. 어, 운전 못하는데 차 탓해요. 그래서 차가 좀 좋고 빠르면 <laughs> 페이스가 빨라지고 차가 이렇게 빠르지 않으면 저도 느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부엉. 이 참, 이 터빈 소리가 계속 그 잘 들리는 거, 요게 참 <laughs> 생경하네요. 콰트로답게 어, 코너 중간에서도 횡지를 받고 있는데 옆으로 쏠려 있는 상태에서 악셀을 뭐 마음껏 밟아도 뭐 뒤가 털린다든지, 어, 아니면 앞에가 개언더가 난다든지 하는 그런 느낌 없이, 어, 제 지금 페이스로는 거의 뉴트럴에 가까운 성향을 주면서 아주 안정적으로 돌아나가거든요. 아, 이런 부분도 참 괜찮고요.
아, 어, 콰트로, 어, 사륜구동의 이, 이 독일의 그, 독일 차의 그 출력과 그 파워 전달력, 핸들링, 특히 또 이, 음, 일상주행을 했을 때 굉장히 참 느낌이 좋았던 이 <laughs> 부드러운 핸들링이 winding 주행에서는 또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웃고 즐긴 사이에 다 왔네요. 임기자의 야간비행 아우디 S four 삼 점 영 TFSI 콰트로였습니다.